안녕하세요. 인천 대신당 금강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예요. 쥐띠. 기다리는 여유가 필요한 날. 어, 기다리는 여유. 오늘은 기다리는 여유가 필요한 날이니까 뭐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차 한 잔이라도 더 하면서 기다리세요. 뭐 누구를 기다리든 일을 기다리든 그냥 기다리는 하루. 좀 지치지만 기다리세요. 자, 소띠예요. 소띠 오늘 노력한 거보다 두 배의 효과가 있는 날이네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즐겁게 화이팅 하시고 월요일 힘차게 시작해 보세요. 호랑이띠예요. 그동안 마음속에 묵혀놓고 말 못했던 거 있죠. 정말 친한 사람한테. 그거 오늘 푸세요. 오늘 푸시면 좋은 일 있고 오늘 푸시면 내 마음이 홀가분해서 좋은 날이 될 거예요. 토끼띠예요. 토끼. 토끼분들 오늘 그냥 아무 일도 아닌데 그거 신경 쓰느라 힘이 빠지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일 아닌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힘 빠지는 일 없이 그냥 조심조심 하루 즐겁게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용띠예요. 용띠. 오늘 변동이 들어오는 하루. 변동. 어, 뭐든지 다 변동이 들어올 수 있죠. 뭐 나한테 어떤 제안이 들어오든 내가 그냥 앉은 자리를 옮기든 괜히 있던 자리가 싫어서 내가 피해서 나가든 알아서 잘 판단하셔서 좋은 변동 있으시길 바랄게요. 뱀띠예요. 뱀띠. 음, 뱀띠분들 오늘 웃을 일이 있는 날, 좋은 날, 쉽게 말하면 그냥 즐겁고 행복한 날이니까 어, 행복하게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띠예요. 말띠. 말띠분들 오늘 내가 못난 일, 그릇된 일, 뭐 이런 일을 해도 내 가족이 감싸주는 날이에요. 그 가족이 감싸준다는 거는 그래도 오늘 내 편이 많은 날이죠. 내 편이 많은 날이니까 힘내세요. 양띠예요. 양띠. 너무 재촉하시면 안 돼요. 뭐든 재촉하시면 오늘은 화를 부른다 이런 날이니까 재촉하지 마시고 느긋느긋하게 편안하게 보내시는 하루 되길 바랄게요. 원숭이에요. 원숭이. 이동수가 보여요. 이동수. 이동수가 보이니까 오늘 그냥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시지 마시고 나가실 것 같아요. 회사에서도 괜히 앉아있는 자리가 들썩들썩해서 어디론가 가고 싶고 뭐 누가 나를 불러대던가 그런 이동수가 보이는 날이니까 좋은 쪽으로 이동하세요.
닭띠예요, 닭띠. 오늘 일탈이 필요한 날이에요. 모든 일을 지금까지 해왔어도 지루하고 지치고 짜증나고 그런 하루인데 그래도 어떻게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수 없잖아요. 그냥 저녁에 어, 즐거운 저녁 식사를 하시던가 그냥 소주 한잔 하시던가 그렇게 해서 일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띠예요, 개띠. 개띠분들 오늘은 어, 내 몸을 아껴야 된다. 내가 내 몸을 지치게 만들 수 있는 하루. 특히 저녁에 술자리나 뭐 이런 거로 인해서 내, 나한테 피로가 더 많이 쌓이는 날이니까 술자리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돼지띠예요. 돼지띠. 아이고, 돼지띠 분들 오늘 고집 부리면 안 돼요. 고집 부리면 낭패수가 들어온다. 실패수가 들어온다. 내 고집으로 망하는 날이다. 그러니 오늘은 고집은 금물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편안하고 좋은 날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고민이 있으신가요? 이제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 다른 우리 부부 이혼만이 정답일까요? 행복한 연인 사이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고부 갈등 문제는 부부 문제로도 갈등을 유발합니다. 학교 폭력은 반드시 근절돼야 합니다.
부부 갈등, 이성 갈등, 고부 갈등, 학교 폭력 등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할 고민, 이제 전문 심리상담사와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 대일 심리상담을 통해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를 풀어드립니다. 고민에 대한 소통은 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심리 전문 사이트 여기마자 심리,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